일월 이십일 디모데성경연구원과 함께하는 한절 묵상, 출애굽기 칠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에 모세는 팔십 세였고 아론은 팔십삼 세였더라. 하나님께 보냄을 받은 모세는 애굽에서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오기 위해 애굽의 왕 앞에 섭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대신하여 서 있다는 사실을 바로에게 분명히 보여주시기 위해 여러 가지의 표적을 행하십니다. 그로 인해 바로와 모세 사이에 본격적인 대결이 시작됩니다. 이때 모세의 나이는 여든 살이었고 그의 형 아론은 여든셋이었습니다. 아마도 역사상 가장 역동적인 팔순의 인물들이었을 겁니다. 그들이 전한 메시지는 단순하면서도 분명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담은 한마디, 내 백성을 보내라 라는 말이었습니다. 이에 대한 바로 왕의 반응은 완강한 거절이었고 그 고집으로 인해 애굽에는 재앙이 계속 임합니다. 그 재앙은 나일강의 물이 피로 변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하여 애굽의 모든 백성의 장자가 죽는 재앙에서 마침표를 찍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재앙들이 애굽 사람들을 향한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그것이 애굽의 신들을 겨냥한 것임을 분명히 말합니다. 각 재앙은 애굽의 신들과 관련되어 있으며 하나님은 그 재앙들을 통해 그 신들에게 벌을 내리신 겁니다. 하나님은 이 재앙들을 통해 애굽의 신들은 만들어진 거짓 신이며 처음부터 스스로 존재하셨던 하나님만이 참 신임을 애굽의 모든 백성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드러내셨습니다. 여러분은 이 나이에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이제는 안 돼. 라는 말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해본 적이 있다면 아마도 여러분이 모세나 아론보다는 훨씬 젊었을 때였을 겁니다.
종종 은퇴하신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교회에서 충분히 수고했으니 이제는 예배에 자리를 채우고 다른 사람들이 봉사하는 모습이나 지켜보며 지낼 거야. 예, 그렇습니다. 나이가 들면 내려놓고 싶습니다. 또한 내려놓아야 할 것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에는 은퇴가 없다는 것입니다. 역할과 방식이 달라지는 것이지 모든 활동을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지금까지 해오던 모든 일을 내려놓아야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만, 그때가 바로 하나님을 위해 새로운 일을 시작해야 하는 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를 하는 일을 멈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나이를 생각하기 전에 나를 지으시고 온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최고의 순간은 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자기 역할과 방식을 분별하며 사명을 감당하는 삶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도 최고의 순간을 향하여 한 걸음 더 내딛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유일하신 하나님, 나이를 변명의 수단으로 삼지 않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뻐하며 주어진 사명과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서는 최고의 순간을 바라보며 오늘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